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지난 15일 공주시의 국제안전도시 인증을 위한 용역 착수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공주시청 중회의실에서 간부 공무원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으며, 연구 용역은 오는 11월까지 10개월 동안 지역 사회진단, 안전도시 추진 방향 설정, 안전증진 프로그램 개발, 시민참여 유도 및 안전생활 실천 방안 등을 조사 연구하게 됩니다. 이번 용역을 수행하는 아주대학교 조준필 교수 연구팀은 국제안전도시 공인을 위한 비전과 중장기 전략 수립 등 국제안전도시 인증사업의 전반적인 밑그림을 그리는 데 최적의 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국제안전도시 인증을 위해 조례 제정에 착수했으며, 이번 용역 추진 중에 국제안전도시 인증 의향서를 제출하는 등 발빠르게 인증사업을 추진해 조기 완료한다는 방침입니다.